이십 장, 사무엘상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아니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 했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네 자리가 비므로 네가 없음을 자세히 물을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저는 어, 그제, 어제 이틀 동안 어, 다니엘 기도회 협력교회 협약식에 참여해서 어, 컨퍼런스와 함께 에, 앞으로 다니엘 기도회를 우리 교회가, 예전교회가 같이 함께 협력해서 가겠다라는 협약식을 하고 왔습니다. 어제 밤 열한 시에 도착해서 어, 늦게, 늦게 도착을 해서 어, 지금 아직 약간 피곤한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행하실 위대한 역사를 앞으로 우리가 함께 경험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아, 사울을, 사울의 그 위협 속에서 아, 다윗이 이, 이 탈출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죠. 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해서 어, 아, 그 다윗의 아내였던 미갈이 이 다윗을 성에서 달아, 이게 밧줄로 달아 내려서 겨우겨우 탈출하게 되잖아요. 이게 목숨의 위기 속에서 어, 겨우 탈출한 다윗과 또한 그의 친구 요나단이 다시 만났습니다. 아, 요나단과 다윗이 얼마나 우정이 깊었는지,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컸는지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발견하게 되죠. 어, 요나단은 어쩌면은 아버지가 아, 다윗을 죽이겠다라는 그러한 결심이 굳어졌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 이전까지는 아버지가 설마 아, 이게 사위 되는 다윗을 죽일까? 그리고 다윗이 이스라엘에 얼마나 큰 일을 했는데 설마 다윗을 죽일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마음이 점점 점점 어, 불신으로, 그래서 어, 다윗을 아버지가 죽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요나단의 마음속에, 그리고 요나단의 눈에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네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여호와를 가리켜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십육 절까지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대도 라고 말합니다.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데도 너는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여러분, 지금 요나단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왕자의 신분입니다. 차기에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왕이 될 그러한 사람이 바로 요나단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너 다윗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너 다윗의 원수들을 이 땅에서 완전히 없어, 없애버릴 때에 나를, 나를, 나를 기억해 달라라는 것입니다. 너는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아라. 아니, 지금 이것은 왕자가 해야 될 일은 아니죠. 다윗이 지금 목숨의 경각에 달려있고 앞으로 다윗이 엄청난 위기를 겪게 되는데 어쩌면은 아버지 사울로부터, 사울 왕으로부터 다윗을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위기 속에 있는데 너가 앞으로 너가 하나님께서 너의 원수들을 다 멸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라는 말입니다. 나를 기억해 달라. 그리고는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 다윗의 대적은 누구이겠습니까? 오히려 아버지고 그 사울의 지, 아버지 사울의 모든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십칠 절에 나와 있죠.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 대한 사랑이 이만큼 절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했죠. 그래서 요나단과 다윗이 비밀리에 하나의 약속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초하루의 날에 이르는 날이에요. 여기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십팔 절에 보면 내일은 초하루인즉이라고 말합니다. 초하루는 한 달의 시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초하루는 우리가 지키는 월삭의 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월삭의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며칠 동안 함께 축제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한 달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 지켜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으로 월삭의 예배를 드리고 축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하루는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네가 없음을 자세히 물을 것이라. 다윗의 직분이 있잖아요. 어, 그 다윗의 직분이 있는데 이 초하루의 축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함께 축제를 열어야 되는데 다윗의 자리가 비어 있으니 왕이 물을 것이다. 그때에 내가 아버지를 살펴서 보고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했다라고 생각이 들면 앞으로 이렇게 사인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화살을 두고 화살을 두고 이게 화살을 이제 이때 당시에는 화살을 한번 쏘고 나면 그 화살을 다시 가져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화살을 쏘고는 그 화살을 가져오는 사람에게 그 화살이 내 앞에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그 화살이 이쪽에 있다라는 것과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사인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살 셋을 쏘아서 그 화살을 찾으러 가는 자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겠다라는 거죠. 내 앞에 있느냐 하면 너는 평안히 가라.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너를 죽이기로 작정했으니까 내가 가라 라는 거야. 아예 그냥 여기서 떠나라, 빨리 떠나라 라는 말이죠. 반면에 이쪽에 있다라고 하면 아버지께서 너를 죽이기로 작정하지는 않은 것 같다. 그러니 안심하고 와도 되겠다라고 서로가 비밀리에 약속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윗이 이 요나단과의 약속을 철저하게 신뢰했다라는 거예요. 이 둘이 얼마나 우정의 관계가 분명했으면 서로에게 철저하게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단도 다윗을 신뢰했고, 그리고 다윗도 요나단을 철저하게 신뢰해서 이들이 아름다운 우정의 관계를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요나단은 자기의 위치를 빼앗길 수 있는 그러한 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다윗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위대한 결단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비록 자기가 손해를 입는다 할지라도 친구 간의 이 신뢰는 분명하게 지켜야 되겠다. 그리고 이 친구만큼은 내가 반드시 지켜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굳은 결심이 요나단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믿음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이 있다면 우리가 그 다른 사람에게도, 세상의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신뢰관계를 보여줄 수 있는 진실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 사람, 세상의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을 믿으면 저 사람이 정말로 믿을 만하다, 저 사람이 하는 말은 정말로 믿을 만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도구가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다가 정말로 아름다운 신뢰의 관계를 형성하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믿음에 결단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용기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믿음의 사람들이 진실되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세상 사람들에게 들려져서 신뢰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